여기로 나가야 돼.
응.
아.
음.
인생이 그렇게 호락호락한 게 아니에요. 저를 선택하셨으면 책임을 지셔야죠.
양구까지 와서 소고기 먹나요?
어, 강원도니까. 에스프레소 샷을 얼음컵에 넣으면 진짜 맛있는 라떼. 여기로 나가야 돼.
응.
하나라.
드디어 또 나왔습니다. 금붕어들.
출산의 고통은 잊은 지 오래예요.
<laughs> 닭다가리야 우리는. 날씨가 좀 다 시원해졌다고 하니까 바로 또 나왔어.
닭들이 들으면 기분 나쁘겠어.
<laughs> 방금 시원하게 내만장에서 음료수 한 잔 먹고 다시 출발합니다.
근데 오늘 시원해.
응.
아, 어제 우리가 셋째 딸, 야구 광인 셋째 딸 덕분에 야구장을 갔잖아? <laughs> 거기서 약간 훈련이 된 것 같아.
그러니까 야, 야구 객석은 진짜 뜨겁더라.
심지어 어제는 만석이었잖아.
어.
종합운동장.
덕분에 두산 베어스가 이기는 걸 보고 왔지. 자, 오늘 아무래도 날씨가 좀 더우니까 가능하면 시원한 쪽으로 가려고 강원도 쪽으로 지금 코스를 잡았습니다. 자, 여기는 지금, 어, 내촌 쪽이고 포천 쪽으로 가서 백운계곡을 거쳐서 강원도의 화천을 지나서 그 다음에 양구 방향으로 코스를 잡아봤습니다.
어, 일단 냉면이 너무 먹고 싶어.
어쨌든 칡냉면 집에 들려서 칡냉면 한 그릇 또 먹고, 자, 우리 여름 영상에 냉면 막국수가 빠질 수가 없지.
어, 우리 면 너무 좋아한다고 사람들이 그러잖아.
<laughs>
근데 보통 사람들 우리처럼 면을 이렇게 많이 안 먹나, 그럼?
그런가 봐. 현재 외기온도는 계기판에 삼십삼 도 찍히고 있습니다. 자, 백운 계곡 쪽으로 빠집니다.
아직은 휴가철이라서 사람들 꽤 많을 것 같은데, 그지?
그럴 것 같아. 마지막이잖아, 거의.
응.
좌회전.
네.
와, 이렇게 차 많은 것도 처음 보네.
어마어마하다. 그러니까. 내려가서 발을 좀 담그고 싶지만 배가 너무 고픈 관계로.
밥부터 먹어야 된다고.
알겠습니다. 빨리 가서 시원한 냉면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시원하다.
여기 진짜 시원하다.
어.
희한하네.
자, 확실히 계곡을 끼고 달리니까 시원하네요. 야, 여긴 그늘도 많고 계곡 바람이 시원합니다. 회장님, 기분 좋으십니까?
상당히 나빠지고 있어.
왜요?
배고파서.
<laughs> 아, 경치 좋다.
바이크 세우자마자 뛰어들어가서 물냉둘이야!
<laughs>
<laughs> 헬멧도 벗기 전에.
아이고, 이제 궁뎅이도 아픕니다.
난 아까부터 엉덩이가 너무 아팠어. 그렇지만 군인의 정신으로 참아냈지.
어떻게 군가라도 하나 부를까요? 멋있는 사나이.
땡탈락.
죄송합니다.
어, 진짜 배고프다.
자, 목적지 냉면집에 거의 도착하고 있습니다. 자, 도착.
어, 모래가 있어서 무서워.
네, 괜찮아.
맛있겠다.
응.
네.
네. 와, 엄청 시원하겠다. 얼음이 동동이네.
살얼음이야. 음, 어, 맛있다, 진짜.
맛있어?
맛있어. 진짜 맛있어.
음. 음.
아.
음.
예, 하나요.
아,
야, 진짜 칡냉면 너무 맛있다, 그지?
아, 여기는 면발도 되게 뭔가 짭짤하고 뭐 일단 육수가 너무 맛있어.
여름에는 역시 냉면이야, 냉면.
와, 맛있다, 여기. 나 이- 봤지? 육수 한 방울도 안 남기고 다 먹은 거.
어. <laughs>
내가 터질 것 같아.
이제 양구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한 사십 킬로미터 정도 걸리네.
어,
한 1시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딱 소화시킬 때쯤 도착이지 뭘.
그래, 오늘 이제 굉장히 날씨 더우니까 일찍 도착해서 조금 쉬고 그리고 저녁 먹으러 나갑시다.
아, 봐봐, 나 밥 먹으니까 기분이 확 좋아졌지.
그러네.
근데 또 너무 배부르면 안 된다. 너무 배부르면 또 짜증나.
<laughs>
<laughs> 인생이 그렇게 호락호락한 게 아니에요. 저를 선택하셨으면 책임을 지셔야죠. 근데 아빠 중요한 게 뭔지 알아?
어?
내 요구사항 중에 한 십분의 이 정도밖에 자기한테 항상 말하지 않고 산단 말이야.
고맙게 생각하라는 거야? 뭐 다행이라고 생각하라는 거야?
고, 어, 고맙게 생각하라는 거고 까불면 다 풀어낸다 이거.
알겠습니다. 자, 지금은 팔 호호 옆을 달리고 있습니다.
네, 아주 시원합니다.
아주 시원하고 경치도 좋고. 아, 이러니까 이 폭염에도 또 나오게 되지.
그러니까 우리가 금붕어가 아니라 탈만 하니까 타는 거야 또.
음. <laughs>
아, 근데 그 냉면 국물 진짜 맛있네.
<laughs>
어, 진짜 맛있어.
자, 이제 양구에 거의 도착하고 있습니다.
왔다. 와, 이 동네 되게 귀엽다.
밥 먹으러 갑시다.
우리 오늘은 소고기 먹을, 먹을 거야.
양구까지 와서 소고기 먹나요?
어, 강원도니까.
확실히 군인들이 많아서 진짜 없는 거 없이 다 있네.
음, 엄청 번화가야, 진짜.
음, 음.
먹을 거 엄청 많아.
되게 한가하네.
근데 여기는 관광지가 아닌 것 같아. 진짜 군인 오빠들만 오는 그런 데 같아.
그러니까 군인들도 오늘은 별로 없네.
가보자. 너무 맛있겠다. 오빠 이거.
고생하셨습니다. 더운데.
써. 어디서 먹었지, 우리?
동강. 네.
응?
감사합니다, 회장님. 소고기 먹게 해주셔서.
너무 뜨거운 거 아니야, 밥이? 비비기에? 되게 귀엽다, 여기.
<laughs>
갑시다.
하늘다.
<laughs> 하늘다 무사히. 강원도 양구에서 시원하게 하루 잘 쉬고 집으로 돌아갑니다. 여기는 확실히 동네가 시원하긴 한 것 같아. 그지?
응. 그리고 엄청 뭐가 많아. <laughs> 작은 것 같지만 되게 번화가야.
<laughs> 어, 군인들의 편의시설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젊은 사람들이 먹는 음식이 엄청 많아.
어, 뭐든지 다 있어. 자, 오늘은 오후에 스케줄이 있는 관계로 부지런히 아침 일찍 나와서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근데 약간 억지로 아침 일찍 일어났는데 겁나 시원해, 지금.
응. 그러니까 무더위에 이제 몸이 적응을 해서 우리 여름 말까지 바로 계속 탈 수 있을 것 같아.
다 지나가. 금방 지나간다.
응. 아주 엄청난 무더위도 거의 지나간 것 같고, 다음에 또 저희는 멋진 곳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